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가장 세계적이고 가장 성경적인 교회 정선 안식일교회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오늘 보니까 어린이 학생이 11명이 오셨어요. 와, 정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요, 목사님이 여러분에게 이 마태복음 13장에 나온 예수님의 비유 한 가지를 이야기해 드릴 거예요. 정말 재밌고 아주 좋은 이야기입니다. 잘 들으시고 또 중간에 퀴즈도 있으니까 맞추신 분에게 선물도 드릴 거예요. 아까 찬양하는 모습이 얼마나 멋진지, 야, 특별히 서우, 야, 대박이었어요. 의자 위에까지 올라가서. <laughs> 네, 이렇게 적극적인 모습. 여러분 처음 왔을 때랑 완전 달라졌어요. 처음에는 뭐 하는 둥 마는 둥 이랬는데, 훌륭합니다. 점점 발전되는 모습에 박수를 보냅니다. 이따 맛있는 거 사줄게요, 꼭. <clears throat> 자, 옛날에 어떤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요. 정직하고 성실한 농부였어요. 그런데 정말 가난했어요. 자기 땅도 없어서 남의 땅에 농사를 짓고 세를 바쳐서 겨우 겨우 먹고 살던 농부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날도 여느 때와 같이 어느 땅이 많은 부자에게 밭을 빌려서 자식들을 생각하면서 열심히 밭을 갈고 있었어요. 그런데 밭을 가는데 쟁기 끝에 뭔가 쨍 하고 걸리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날도 덥고 하니까 그냥 넘어갈까 하다가 처자식 생각하면 그럴 수 없었어요. 밭은 깊이 갈수록 농사가 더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잠시 갈등하다가 이 성실한 농부는 어떻게 했을까요? 밭을 잘 갈아서 많은 수확을 얻기 위해서 삽까지 동원해서 열심히 땅을 팠는데 돌이 아닌 거예요. 잘 보니까 웬 오래된 상자가 묻혀있어. 두근두근 두근두근 마음이 뛰는 겁니다. 이 사람이 조심스럽게 상자를 열어보니까 그 안에 뭐가 있었을까요? 여러분들이 예상하는 대로, 꿈꿔던 대로 그 안에 각종 귀한 금은보화가, 보물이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 정직한 농부는 너무 기뻤지만 흥분을 좀 가라앉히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옛날에는 은행이 없어가지고요, 사람들이 귀한 보물들을요 땅에 묻어놓곤 했어요. 그런데 사람이 갑자기 죽거나 귀향을 가거나 뭐 이렇게 되면 그 보화들이 주인 없이 방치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먼저 발견하는 사람이 주인이 되는 그런 때였어요. 이 농부는 생각이 복잡해졌습니다. 자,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 보화가 밭의 주인의 물건인가요?
아니요.
아니죠. 왜냐하면 여기에 주인이 보물을 숨겨놨다면 농부에게 밭을 빌려줬을까요?
아니요.
안 빌려줬을 거예요. 자, 그러면 농부가 이거 가지고 가서 동네방네 떠들면서 이야, 금은보화를 내가 발견했는데 내가 그 밭을 살 거야! 이렇게 말하고 돌아다닌다면 주인이 어떻게 할까요?
혼내요. 자기 거라고.
그거 내 거니까 내놔 하면 할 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할 말 없죠. 그렇다면 정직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
몰래 가져가요.
이 사람은 보화를 다시 있던 자리에다 티 안 나게 묻어놓고 그 밭을 사기로 결심합니다.
아,
그 밭을 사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밭에 있는 보화도 농부 거 되는 거잖아요.
자기 거죠.
합법적으로. 맞죠? 주인이 안 팔면 어떻게 하나 하고 불안한 마음으로 주인에게 가서 저 이 밭 좀 사고 싶습니다 그랬어요. 절대로 흥분하거나 티내면 안 되겠죠? 침착하게 모른 척하면서 땅을 팔라고 했더니 아, 이 주인이 놀부같이 생겼어요. 욕심도 많은 사람이에요. 못 이기는 척하면서 2천만 원에 사라는 거예요. 2천만 원. 사실 그 땅은요, 그때 당시 부동산 시가 100만 원밖에 안 하는 거예요. 100만 원밖에 안 하는 땅을 얼마에 사라고요? 2천만 원에 사라고요. 척박하고 인기도 없는 땅인데 여러분들 같으면 살까요 말까요?
사야죠.
이야, 역시 여러분들 똑똑해요.
안 사고 가져갈 것 같은데.
야속한 주인이지만 그래도 사야겠죠? 그 농부는 마음으로는 기뻤지만 겉으로는 어떻게 할까요? 부담되는 표정으로 응? 이렇게 하면서 네, 돈을 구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집에 가서 돈 될 만한 건 다 찾기 시작했어요. 이야, 녹슨 농기구들을 팔고요. 채널 2개만 나오는 흑백 텔레비전도 팔고, 세탁도 안 되는 골드스타 탈수기도 팔고, 누가 쓰라고 준 탱크 소리 나는 중고 냉장고도 팔고, 덜덜거리는 선풍기도 팔았어요. 아내가 아끼는 재봉틀도 팔고요. 낡은 가마솥 단지도 팔고, 심지어 밥그릇 수저까지 팔고, 아니 이런 아이들이 처음으로 이모에게 생일 선물로 받은 레고 아이언맨과 람보르기니 장난감 자동차도 팔았어요.
진짜
뿐만 아니라 아이들 돼지 저금통에 배까지 갈라버렸어요. 어떻게. 그리고 증조 할아버지 때부터 가보로 내려오던 귀한 골동품까지 팔았어요. 마지막으로 다 쓰러져가는 집까지 팔아버렸네. 자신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았어요. 뭐 살라고?
땅.
그 땅, 정확히 말하면 그 보물 살려고. 근데 아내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아내.
짜증내.
아니, 여보 왜 이래요? 물어봐도 남편 얘기해요, 안 해요?
안 하죠.
왜 안 해요?
날까봐.
그렇죠. 우리 여성분들 또 이게 말하는 거 좋아하죠? 임금님 귀는 당나귀 막 이래버리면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말도 못하고 그냥 돈을 모으고 또 모았어요.
시로
전 재산을 다 팔고 다녔어요. 이제 거의 돈을 다 모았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아내가 참다 못해서 당신 이럴 거면 나랑 이혼해요! 이래버려요.
네, 질문하죠.
아니, 함께 정말 평생을 고생한 부인을 이대로 보낼 수 없었죠. 그렇다고 이혼 안 하겠다고 하면 도망갈 것 같은 거예요. 그제서야 농부는 내가 저 밭만 사면 돼요. 나만 믿어요. 겨우겨우 설득했어요. 드디어 농부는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돈을 다 모았고 집도 세간살이도 하나 없이 밭을 샀어요. 이제 밭문서를 가지고 부인만 데리고 농부는 밭으로 갔는데 여러분 이 밭 사진 좀 보세요. 어떻게 생겼어요?
더러워요.
못생겼어요.
정말 예, 가파르고 험하고 산기슭에 있는 볼품없는 정말 거친 밭이었어요. 이 아내가 어땠을까요?
보물이 많았.
이런 형편없는 밭을 보고 기가 막힌 부인은 이런 밭을 살려고 전 재산을 팔았다고요? 어이없이 주저앉아 막 화내면서 엉엉 울었어요. 혹시나 해서 가지고 온 이혼 서류를 꺼냈어요. 그리고 도장 찍어요! 딱 그래버렸어요.
싸대기 때리는.
아하, 그때 그 농부는요, 아무 말 없이 삽을 들고 땅을 파기 시작하는 거예요.
삽으로 땅을
아무 말도 안 하고 묵묵히. 해는 뉘엿뉘엿 지고 산에는 남녀 단둘이 있는데 부인은 이혼하자 그랬는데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다가 남편이 갑자기 조용히 땅을 팝니다. 갑자기 여자가 무슨 생각이 들까요? 이 남자가 왜
미쳤네요.
미쳤다.
이러지? 설마 이 남자가 나를 여기 묻으려? 갑자기 불안해진 부인, 여보 왜 이래? 아, 이러지 말고요. 저는 단지 아무리 아무리 말리려고 설득했지만 남편은 아무 말 없이 묵묵히 밭만 땅만 파는 거예요. 드디어 무서워 벌벌 떨고 있는 아내를 농부가 인자하게 바라봅니다. 여보, 이것 좀 봐요. 다 이것 때문이었어요. 이것 때문에요. 아내는 남편 앞에 놓인 엄청난 보물들과 금은 보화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빼고만.
알고 봤더니요, 여러분, 그 보화들은 시가를 따질 수도 없는, 값으로 매길 수도 없는 어마어마하게 귀한 것들이었어요. 이거 하나하나가 다. 와, 로또랑 비교도 안 되는 그만큼의 어마어마한
오메.
로또 하나가 저 하나 아니에요.
가치가 됐던 거예요. 그제서야 아내는 전후 사정을 다 이해를 했죠. 자, 이제 부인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뭘까요? 퀴즈야.
돈 모으기.
이혼증서 잘라요.
손 들고, 손 들고. 네.
이혼증서 잘라요.
집을 사요.
집을 사요. 네, 땡.
이혼증서 잘라요.
돈 모아야 돼요.
돈 모아요.
돈 많잖아.
땡.
이혼 증서를 찢어요. 딩동댕. 예, 이혼 증서를 찢어야겠죠. 자, 이제 이 낡은 가마솥 단지는 600만 원이 넘는 신일 모던 스타일 전기밥솥으로 바뀌었고요. 낡은 밥그릇 수저는요, 두 벌에 250만 원이 넘는 제노바 장수 건강 100세 금수저가 되었어요. 들어봤죠? 금수저. 이게 진짜 금수저예요.
네.
증조 할아버지 때부터 갑으로 내려오던 오리 형상의 조각품은 스와로브스키에서 만든 진짜 금과 다이아몬드가 박힌 오리 조각상이 됐어요. 고물상에서 팔았던 녹슨 농기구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JCB에서 나온 2억이 넘는 트랙터로 바뀌었고요. 채널 두 개만 나오던 흑백 텔레비전 놀라지 마세요.
우와.
1억 6,607만 원이 되는 rollable TV LG 시그니처 OLED R 이라는 TV로
우와.
자세한 광고 아니야?
바뀌었어요. 세탁도 안 되는 골드스타 탈수기 360만원짜리 세탁기 LG 시그니처 트윈 워시 세탁기로 바뀌었습니다.
광고 아니죠?
탱크 소리 나는 중고 냉장고는 1,499만원짜리 삼성 셰프 컬렉션 포슬린 냉장고로 바뀌었고요.
선생님, LG에서 광고비 얼마 받았어요?
덜덜거리는 선풍기는요, 300만원짜리 삼성 무풍 에어컨이 됐어요.
삼성에서
아직 놀라지 마세요. 아이들 돼지 저금통은요, 배를 가를 수 없는 순금돼지로 바뀌었고, 람보르기니 자동차, 제가 흥분이 됩니다.
말이 안 되는데?
예. 약 50억 원이 되는 람보르기니 베네노 로드스터로 바뀌었어요. 이모한테 생일 선물로 받았던 레고 아이언맨?
실제!
이야, 진짜 정말로 입고 하늘을 날 수 있는 진짜 아이언맨 수트 7개가 됐어요.
나도 저기 가서 살고 싶다. 나도.
그 밖에도요, 아이들 놀이터로 롯데월드를 통째로 사버렸어요.
우와, 매수한 거예요?
날려버린 줄 알았던 집은
와.
광고가
와, 대저택이다.
수천억 원이 넘는 수영장이 있고, 수영장이 있고 으리으리한 저택의 집문서가 되었습니다. 산비탈에 있던 볼품없는 돌밭 어떻게 됐죠? 끝도 없이 넓은 밭으로 바뀌었고요. 게다가 아예 없던 것들이 생겼어요.
아, 저 뭔지 알아요.
수천억 원이 하는, 이게 수천억 원이 넘는 모터홈 팔라쪼 수페리어가 생겨 전 세계를 여행할 수 있게 됐고, 뿐만 아니라 3,792억 원이나 되는 슈퍼요트가
캠핑.
저 세월호처럼
생겼고요. 5천억 원이 넘는 가족 전용 비행기 에어버스 A380도 생기게 되었습니다.
저 지나가다가 총 맞으면
여러분, 이 놀라운 소문에 소문이 온 마을을 넘어 온 세상을 휩쓸었어요. 돌발 퀴즈. 누가 제일 아쉽고 안타까울까요?
아, 나 이거 하고 싶다.
네, 친구, 안경 쓴 친구.
땅 주세요.
땅 주인이요?
네.
땡.
땅 주인은 3등입니다. 3등. 세 번째로 아쉬운 사람이에요. 아니, 좋지도 않은 땅 한 20배 비싸게 팔아먹으면 됐죠. 2등 누굴까요? 2등.
놀부.
네.
쟁기 걸고 있던 사람?
아, 쟁기 걸리고 맞습니다. 근데 2등이에요, 그거는. 작년에 그 밭 빌려서 갈았던 사람인데요. 대망의 1위, 제일 아쉬웠던 사람. 바로 재작년에 그 밭을 빌려서 똑같은 자리에서 쟁기에 걸렸던 사람입니다. 아까 얘기한 대로 이 사람도 역시 성실하지가 못했죠. 덥고 귀찮아서 살짝 대충 들고 지나가 버렸어요. 그 사람은 평생 이렇게 생각했겠죠? 아, 그때 한번 파 볼걸.
난 바로
껄껄껄. 여러분 절대 이런 후회할 만한 행동하지 마시길 바라요. 자, 여러분의 쟁기 끝에 지금 이 보화가 걸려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한번 성실하게 파 보시겠습니까?
네.
아니면 대충 지나갔다가 평생 땅을 치며 후회하겠습니까? 그렇게 정신 나갔던 것 같은 남편이 최고의 사람으로 변했어요. 인생 역전, 삶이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실제로 남편을 어리석다고 생각한 사람들이 더 어리석었어요. 차이가 뭘까요?
걸렸던 거를
아, 성실하고 게으르고. 아, 그것도 참 좋은 차이고요. 감추인 보화를 발견했느냐? 발견하지 못했느냐? 그 보물상자를 봤느냐? 보지 못했느냐의 차이였어요. 여러분 얘기 흥미진진했죠?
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예수님이 해주신 말씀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게 성경 마태복음에 나오는데 많은 사람들이 성경하면 어려워하고 딱딱하고 재미없는 책인 줄 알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정말 흥미롭고 감동적인 책이에요. 여기 신약성경 13장, 마태복음 13장 44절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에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맞죠? 이거 예수님이 해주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천국이 뭐죠?
위에 있는 거요.
와, 하늘나라예요.
음.
여러분이 이제 마칠 거예요. 이제 끝. 여러분이 우리 교회에 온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여기까지 이 자리에 이끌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시고 꼭 천국을, 하늘나라를 발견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 해주시면 됩니다. 예, 목사님 기도하고 마칠게요. 잠깐 기도할게요. 하나님, 저희도 저 성실한 농부처럼 이 정선 안식일교회에서 꼭 천국을 발견할 수 있도록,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립니다. 아멘.
네.